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네이버 이해진 소식입니다. 이해진. 트럼프 주니어와 대담을 한다고 합니다. 트럼프 주니어와 대담. 상호 협력 긍정적 대화를 한다고 합니다. 최근 이사회로 복귀한 네이버 창업자 이해진 의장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장남 트럼프 주니어와의 회동에서 인공지능 에이아이 등 상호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삼십 일 오전 서울 강남구 한 호텔에서 트럼프 주니어를 만나 한 시간가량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 의장과 트럼프 주니어의 만남은 관계자 외 접근이 차단된 호텔 내 별도의 보안구역에서 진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의장은 지난 삼월 주주총회에서 칠 년 만에 네이버 이사회 의장으로 복귀, 회사의 에이아이 전략을 진두지휘하고 있습니다.